26번 내용 불일치 문제 찾아보겠습니다. 자, 1번. 어린 나이에 회화와 소묘를 배웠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면 그녀의 친척 중 한 명이 운영하였습니다. 사립 미술학교를. 자, 그리고 그것은 롯데로 하여금 그림과 그 다음에 뭐 여기 그림과 뭐 소묘를 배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베를린 Academy of Arts의 입학 허가를 받았다. 자, 여기 나와 있네요. She earned admission. 자, 그러면 입학 허가를 얻어냈습니다. 베를린 아카데미 아츠에 나와 있고요. 자, 나치당의 권력 장악 이후에 독일에서 작품 전시를 금지당했다. 여기 보면 자, after the seizure of power by the Nazi. 자, seizure 하면은 장악이란 뜻이에요. 장악이란 뜻이고 seize가 붙잡다, 잡다란 뜻이야. 그래서 지금 나치의 권력 장악 이후에 그녀는 자, she was forbidden. 자, forbidden 하면 be forbidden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을 금하다, 금지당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금지당하다. 그녀는 독일에서의 작품 활동, 전시 활동이 금지당했습니다. 이게 맞죠? 이전에 누렸던 명성을 스웨덴에서 되찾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그녀는 스웨덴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하지만 다시는 되찾지 못했습니다. 명성을 그녀가 이전에 누렸던. 자, 그래서 이게 4번이 되겠죠? 마지막. 가까운 친구인 게트루드 로즈를 그렸습니다. 라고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그녀의 작품에서 그녀는 반복해서 portray는 초상화를 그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게트루드 로즈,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인 이 사람을 자주 그렸습니다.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